안녕하세요.
파워
오늘 축구 전문으로 하는
파워슛!
이름이 송도보이 친구입니다. 오늘 제가 친구하고 아니 그 송도보이 친구하고 같이 축구 챌린지를 해볼 건데, 여러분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셨나요?
네!
안 누르셨으면은 그 전에 그 구독과 좋아요와 그리고 알림 설정 하시고 오시고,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서비스까지 있습니다.
그것은 근데 여기서 제가 컨텐츠를 이름 안 말했죠. 똑똑한 사람들 눈치챘을 겁니다. 근데 오늘 컨텐츠는 바로 <laughs> 슈팅 챌린지.
빠밤.
슈팅 챌린지를 오늘 하는 이유는 친구가 송도보이, 이 친구, 이 친구, 저 친구끼리 할 겁니다.
율맨티비 띠로리로.
골키퍼는 골키퍼 당신이 할 거예요? 자, 유엔티 골키퍼 유엔티비님이 하십니다.
어, 그럴래요.
자, 자, 합니다. 나에게 못 차는 순간.
저 그냥 저 머리에 차면 저 죽어요.
네. 자, 저 먼저 차겠습니다. 네.
아, 무서워.
나이스!
자, 이제 제 차례.
골키퍼 겁, 골키퍼 겁주기.
나이스!
자, 이제 제 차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엔티비님. 자, 정선우 친구. 자, 자, 슛.
네. 자리 우리 그냥 한쪽만.
자, 이제 하겠습니다. 아, 일단 추가 영상하고 율맨티비님이 아직 하고 있으니까.
야! 일 등 이렇게.
아니,
율맨티비 구독 안 하면 탈모가 됩니다.
아, 일단 해!
아, 그럴 일은 없습니다.
해! 추가 영상 빨리. 어머! 나라 슛돌인가요?
율맨티비 구독하면 저희 기분이 올라갑니다.
네, 바로 나라 슛. 어, 나라 슛돌이에요.
저도요.
야, 너 공.
아, 네.
아, 빨리 와.
아, 나 무서워.
자, 이번엔 왼발로 차보겠습니다. 네, 저 왼발잡이 아니에요.
네?
자, 다시 차볼게요, 왼발. 이렇게. 자, 다시 차볼게요.
야, 이제 그만해요, 네. 마지막으로.
아니야.
벌, 벌써 삼 분이야.
자, 이렇게 됐고, 이제 발시키킥을 해볼까요?
예.
근데 그거는 너무 어려워서 일단 하긴 할 건데, 발리슛 먼저. 발리슛. 봤죠?
바로 공에 싸다구를 날려버리는.
그리고 이제 아하!
자, 성도비 씨.
자, 이제 발시키기 개망해.
저기요. 아니, 제가 해볼게요.
아, 잠시만요. 아이, 왜 채널 방해하세요? 자, 이제 합니다. 바이시클 킥.
아, 제가 포토 할게요.
자, 바이시클 킥 어려운데요.
똥 먹었어? 아, 얘가 너 따라오라.
어이, 야, 다시 다시.
송도보이.
자, 합시다.
해?
자, 오랜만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오, 너군요. 자, 이제 왼발.
자, 이제 왼발.
오!
어, 골!
아, 이거 지우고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찍었어.
나한테 축구 배우고.
뭐야 이거?
아이고.
아, 제발.
여러분, 송도보이 그 다음에 나.
야, 하지.
야, 그 다음에 나야. 나 한 번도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누가 막아봐.
아, 어, 나 자리. 야, 너 바이시클 킥 알아?
자, 이제 이제 율맨 티비의 뼈가 부러진 것 같아. 아, 아까운데요.
아,
나 힘이 아깝네.
자, 제가 시범 먼저 보여드릴 거 할까?
아니야?
율맨티비 반짝이 슛!
그게 아니에요! 비켜보세요. 저 보세요. 패스! 자, 보세요.
다리 아파.
보세요.
아, 왜 이렇게 가깝나요?
여기요?
네.
야, 여기야.
보세요.
야, 거기 머리 너무. 원래 여기 사는 거야.
아니야, 오늘 나 여기서 쳐도 돼. 갈게요. 빼!
동훈이가 잘해서 그런 거야.
오!
아, 야, 나 한 번만 더.
자, 이제 자, 이제 제 발.
자, 이제 제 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아, 영상 좀 그만 찍으세요. 게임을 못 하잖아요. 축구계 축구 지금 경기를 못 하잖아요.
삐삐. 차겠습니다. 삐삐.
영상 좀 그만 찍으세요.
오!
발리슛이잖아.
야, 발리슛 내.
아, 야, 내가 발리슛.
링가드 몰래.
네. 야, 네.
야, 링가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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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드!
지우라, 그거 알아? 나 방금 찍고 있었어.
야, 링가드!
너 욕한 거 다 나와.
와, 그래. 나 오늘 여기 있어.